안녕하십니까. TOBS 한마음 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뒤에 보이는 청와대 사랑채 바로 앞에 분수대 앞에 현장에 나와서 여러분께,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방송을 드립니다. 좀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는 가운데에서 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오늘 제 뒤에는 정말 대한민국의 최고의 애국자 박대출 우리 의원님께서 정말 우리 국민 몰래 강제 북송 살인정권이 아웃이라는 피켓을 들고 1인 시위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거꾸로 돌아가고 있고 이 지금 문정부는 잘못되어 가고 있는 이러한 현실을 바로 세울 생각은 하지 않고 갈수록 대한민국이 무너져가는 이러한 현장에 대한민국이 되어버렸습니다. 안보 위기와 그리고 경제 파탄, 지금 이런 현실을 국민들은 지켜보면서 앞으로 우리 국민들이 모두가 똘똘 뭉쳐서 이 대한민국을 바로 잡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번에 국민 몰래 강제 북송 살인정권 만들고 있는 이 문재인은 반드시 아웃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박대출 의원님께서 이렇게 추운 날씨에 아침에 일찍 오셔서 지금 이렇게 1인 시위를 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 제가 인터뷰 가능하죠? 지금 괜찮죠? 1인 시위하면서 우리 박대출 의원님, 지금 이렇게 1인 시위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날씨도 춥고 우리 이 고생 안 해도 되는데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고 있으니까 짧게 한 1분 간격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죠. 1인 시위하는 내용에 대해서 왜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것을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우리 탈북 어민 강제 북송 사태는 몰래 북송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국회에서 그 JSA 장교가 청와대 관계자에게 보낸 문자를 통해서 그 언론 보도에 났고 그걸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그 진상을 뒤늦게 알게 됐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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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참으로 이게 가공할 만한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또 강제 북송 사태라는 것은 이 문재인 정부가 주장하는 것이 뭡니까? 그토록 인권을 주장하지 않습니까?
네.
사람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죄송합니다. 그러나 그 강제 북송 사태는 인간의 기본 가치인 인권, 생명을 유린한. 네, 이 과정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과연 어떤 역할을 했는지, 대통령은 어떤 보고를 받았는지, 강제 북송 사태 전에 사전에 보고를 받았는지, 사후에 보고를 받았는지, 그 보고를 받고 누구로부터 그 보고를 받았으며 언제 보고를 받았는지, 그리고 보고를 받고 나서 어떤 결정을, 어떤 조치를 내리고 어떤 지시를 냈는지 우리 국민들은 알아야 합니다.
네. 예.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이 답변해 주십시오.
네. 정말 인터뷰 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늘 이렇게 애국 집회에 정말 말없이 나오셔서 대한민국을 바로잡는데 우리 박대출 의원님께서 함께 동참을 해주시는 그 모습에 존경을 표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지금 이 릴레이가 끊이지 않도록 김진태 의원님께서 이제 출발을 시작을 하면서 많은 국회의원님들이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 지금 우리 그 회원들도 모두가 지금 1인 시위에 참여를 해서 대한민국 잘못되어가는 곳곳을 구석구석을 청소를 해서 이 나라가 앞으로는 정말 불법, 탈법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되지 않도록 저희들이 이 대한민국의 인권 유린 그리고 도덕적 윤리 이런 것들이 모든 것들이 바로잡는 그러한 행복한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은 경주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DOBS 한마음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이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 건강하십시오.